안녕하십니까. 인조이 부동산의 조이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구독자가 100명이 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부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오늘은 오송대광 로제비앙 그랜드센텀 2차 민간임대 아파트를 다녀왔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오늘은 오송역을 가기 전에 세종시 세종청사 주변을 먼저 들려보았습니다. 오송역과 세종청사와의 거리는 약 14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승용차로는 약 20분 정도 걸리는군요. 세종시와 오송역은 BRT 노선이 연결되어 있어서 세종시 생활권에 들어가며 다양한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 이점을 누리게 됩니다. 오송역 주위에 있는 아파트의 가격이 계속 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종시 아파트는 현재 평당 5천만 원 정도에서 거래되고 있고, 오송역 주변의 아파트는 분양가가 1,050만 원에서 1,100만 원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평당 가격 차이가 3,900만 원 정도 나는군요. 오송역 주변도 세종시 첫마을처럼 형성되고 있으니 차후에 프리미엄을 기대해 볼만합니다. 오송역은 충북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 오송가락로 123에 위치한 철도역입니다. 경부고속선 호남고속선의 분기역이자 충북선과의 환승역입니다. 현재 세종특별자치시 신도심 지역에서 가장 가까운 KTX 정차역으로 정부 세종청사 및 기타 국책기관의 수요가 있어 세종특별자치시 BRT가 오송역과 행정중심 복합도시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BRT를 이용해 세종정부기관까지 약 25분 소요, 청주 시내 방면으로 급행과 좌석 버스를 비롯해 여러 시내버스 노선들이 있으며 청주 시내 가경터미널까지 약 20에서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은 오송 대광 로제비앙 2차 그랜드센텀 민간 임대아파트 주변의 주택가입니다. 오송역 주변도 세종시처럼 첫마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현재 KTX, SRT를 이용해서 서울 수도권까지 40분, 부산까지 1시간 40분, 오송역, 옥산 IC, 청주 IC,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로 접근이 편리한 위치입니다. 오송 대광 로제비앙 2차 아파트와 오송역까지의 거리는 도보로 약 15분 거리, 차량으로는 4분 거리입니다.
오송 대광 로제비앙 2차 그랜드센텀의 주위에 많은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오송 제2산업단지는 100만 평의 규모의 90여 개의 산업시설, 국가산하기관, 연수기관 등 다양한 시설들이 조화롭게 계약되어 입주 예정으로 굵직한 개발 호재가 들려오면서 가치를 높이고 있고, 특히 차세대 방사광 가속기까지 구축되고 있어서 전망이 밝습니다. 개발에 투자되는 비용이 6조 7천억 정도로 예상되며 이로 인해서 13만 명이 넘는 근로자 고용 효과가 있습니다. 밀려들어오는 인구 유입에 따른 실거주를 하는 근로자들이 배후 수요가 되고 지역 상권을 살리면서 상가 등 사업지의 가치를 높여주는 역할이 됩니다. 이곳이 대광 로제비앙 그랜드센텀 아파트 현장입니다. 바로 그 옆에 2차 아파트 현장인데요. 오송 바이오폴릭스 8블럭 충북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 봉산리 1531번지입니다. 오송 대광 로제비앙 2차 그랜드센텀이 가진 인프라는 KTX 오송역이 근처에 있어서 역세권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공사가 한창입니다. 오송 대광 로제비앙 2차 민간임대 아파트 위치도입니다. 여기가 오송역이고요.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크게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크게 확대해서 보면 여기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과 오송역까지의 거리가 도보로 10분이라고 했는데 조금 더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 옆에 1차 대광 로제비앙 아파트 현장입니다. 공사가 완공되고 나면 이런 모습의 아파트가 형성이 됩니다. 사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위치는 충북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 봉산리 1531번지 1원이고 대지 면적은 9만 573.80제곱미터입니다. 지상 25층에서 지하 2층까지 건물을 짓고 있는 거고요. 세대수는 총 1615세대 84제곱미터 A, B형 전부 합쳐서 단일 세대 총 1615세대입니다. 배치도입니다. 그리고 빨간색으로 된 부분들이 바로 상가입니다. 요번에 상가도 같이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6월 22일 날 오픈 예정입니다.
오송 대광로제비앙 2차 민간임대 아파트는 KTX 오송역 앞 서울까지 30분, 84 단일 명품 중형단지입니다. 축구장 크기의 규모의 커뮤니티 광장이 있습니다. 전 세대 4베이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배치도를 보시면 동과 동 사이의 거리가 넓어서 시야가 트일 것인데요. 왼쪽으로는 초등학교, 중학교가 들어서고 상업지역하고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자연과 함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녹색 환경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대광 로제비앙 2차 아파트는 시행사 보증으로 갈 것 같지만 정확한 건 발표 나야 알 수 있습니다. 민간 임대 아파트의 장점은 안정적인 임대기간 8년 동안 거주를 할 수 있습니다. 임차 기간 동안 임차인의 특별한 법에 정한 내용을 어기지 않으면 법에서 정한 5% 이내의 임대료 인상만 있습니다. 8년 동안 안정적으로 사시다가 8년 후 분양 전환할 때 분양 받으실 건지 결정하시면 되고요. 민간임대 아파트는 8년 후 분양 전환할 때는 주택법을 적용하지 않고 분양가, 분양 전환 요건을 시군구와 협의합니다. 오송읍의 기존 아파트 임대가는 전용 84제곱미터는 3억 5천만 원이고 대광 로제비앙 아파트는 2억대 중반을 예상하고 있으니 현재 시세보다 저렴하고 신규 아파트이고 계약 조건은 1차 때 전체 보증금의 10%를 내고 중도금 대출 50%, 나머지 대출 40%, 중도금 이자 후불제를 시행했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하리라 예상됩니다. 입주 시에는 전세 보증금 대출을 은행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 80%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요. 그 제도를 이용하시면 전체 보증금의 20% 준비하시고 나머지는 은행 대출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계약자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분양 전환 전에 미리 거래하시는 은행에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오송 대광 로제비앙 그랜드 아파트는 청약 조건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청주, 충북, 특별 분양 등으로 제한이 되어 있고 18일 날 오픈되고 오픈된 날 청약 접수, 당첨일, 계약일 등이 정해집니다. 그때 또다시 이런 사항을 업데이트 할 것입니다. 임대 아파트의 장점은 첫 번째, 19세 이상 누구나 청약이 가능합니다.
계약 후 양도 양수 전매가 가능하고요. 청약통장이 필요 없습니다. 8년 후 살아보시다가 분양 전환을 하실 건지 받으실 건지 정하시면 됩니다. 2년마다 계약 갱신을 할 때 재연장할 건지 이사 갈 건지 선택하셔도 됩니다. 전세보증금 상한제에 따라 인상률이 5%를 넘지 않습니다. 주변 아파트 전세 가격보다 많이 저렴하여 갑자기 보증금을 올려달라고 하거나 이사갈 걱정은 8년 동안 안 하셔도 됩니다. 기존 오송 대광 로제비앙 그랜드센텀 아파트는 59제곱미터로 형성되어 있지만 프리미엄이 높습니다. 주택 보유자도 임대 아파트를 청약과 계약이 가능합니다. 계약 후 바로 전매도 가능하고요. 이런 매력적인 장점들이 최근 민간 임대 아파트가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오송 대광 로제비앙 그랜드센텀 아파트 주변에 중심 상업지구가 개발된 예입니다. 각종 인프라가 발달돼서 원스톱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연과 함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녹색 환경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가족들과 산책을 할 수 있고 호수공원이 있고 연제 저수지가 있습니다. 오송은 각종 지역적 호재로 인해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는데 작년에 69대 1 총 10만 건이 넘는 청약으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이번에는 청약 경쟁률이 더 셀 것으로 예상됩니다.